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형입니다. 오늘은 상체 지방 폭파 운동, 맨몸 운동 중에 상체 운동 따라오기 힘들었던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다양한 필라테스 동작을 변형하여 가져왔습니다. 그 전에 힘들면 쉬어가면서 천천히 따라오기, 그래도 힘들다면 쉬운 버전 영상 걸어둘 테니까 먼저 해보시고 다시 해주세요. 쉽게 변형했지만 진짜 효과 만점! 여러분, 우리 옆구리살, 등살, 그리고 팔뚝살 오늘부로 안녕! 오늘도 일주일 뒤 지방과 안녕한 나의 팔뚝 상상하기! 네, 오늘 진행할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가볍게 전신과 손목을 강화하는 준비 운동으로 구성했습니다. 이후에 집중 구간은 역시 짧지만 강하고요. Down dog 스트레칭이라는 메인 운동을 시작으로 변형한 푸시업, 여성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게 고강도 운동을 소화하는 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푸시업으로 구성했습니다. 이후에는 옆구리와 엉덩이를 강화하는 것으로 집중 구간이 종료되고요. 마지막에 가벼운 호흡으로 짧지만 알차게 끝날 예정입니다. 아, 오늘은 중급자 운동이고요. 네, 이 주차 운동인데 오늘 강도가 굉장히 셉니다. 아, 저도 지금 마음 먹고 왔고요. 오늘은 상체 근력을 굉장히 이제 많이 요하는 동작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깨 통증으로부터 해소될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한번 꾸려봤습니다. 단 운동 중간중간에 어깨 통증이 있다든지 아니면 근육이 찌릿찌릿한 느낌이 든다든지 하신다면 동작을 즉시 중단하시고 그 동작은 쉬어주신 다음에 나머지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전신체조 한 다음에 운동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가볍게 손, 발목을 털면서 가볍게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당연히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콩콩콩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라 살포시 저희 트램펄린 이런 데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허리를 이렇게 살짝 굽어줘도 돼요. 열 개만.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온몸의 힘을 한 번 더 풀어주시고 숨 깊게 마시고 팔을 왼쪽으로 살짝 돌렸다가 오른 무릎은 교차해 주시면서 가볍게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하시면서 뚜둑 소리를 일부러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위험해요. 가볍게 가볍게 열 번만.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볍게 움직여 주셔야 몸이 풀려요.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이제 양손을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무릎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튕기지 않게 부드럽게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오케이. 손을, 오른손을 머리 위로 으쓱. 시선은 오른손을 봐주세요. 내쉬며 왼손을 앞으로 으쓱. 시선을 왼손으로 교차. 내쉬며 오른손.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퍼올리는 느낌으로 돌리고 돌리고 열 번만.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숨을 쉬면서 여섯, 일곱, 엄지손가락이 뒤로 가게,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네발긴 자세로 자세를 체인지해 볼게요. 좌우로 살짝씩 움직여주시고 몸을 앞뒤로 약간 움직여서 손목이 아픈 각도를 피해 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는 손목이 아플 수 있고요. 약간 뒤로 오시면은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바닥을 반듯하게 누를 수 있는 자세가 됩니다. 그대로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마지막 워밍업. 내쉬며 배를 쑥 넣고 고개를 툭 떨어뜨려 주세요. 이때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중립. 이때는 정수리랑 꼬리뼈가 멀어진다는 느낌을 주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살짝 바닥에 두시면서 고개를 가볍게 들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드실 필요 없어요. 다시 중립. 내쉬며 배꼽 속. 가볍게 다섯 번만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고양이 자세, 낙타 자세. 하나, 둘, 둘, 셋, 셋, 두 번만 더, 넷, 마지막. 오케이, 중립. 자, 손목 아픈 거 체크해 주시고 발목이나 허리가 아픈지도 체크해 주시고 살살 몸을 움직여 주세요. 본격적으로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손바닥 바닥을 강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몸을 반듯하게 만들어주세요. 날개뼈가 모이지 않게 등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일 센티미터만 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시며 살짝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열 번만 해볼게요. 둘, 살포시, 셋, 넷, 다섯, 여섯, 날개뼈가 뭉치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천천히 그 상태로 스트레칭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다시 상체 눕혀서 네발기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두 손바닥 바닥 강하게 눌러주시고 등 반듯하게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일 센티미터만 띄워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강하게 바닥을 밀어주시고 오른손으로 가볍게 어깨 터치, 어깨 터치, 어깨 터치, 어깨 터치. 이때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 계속 터치를 반복해주세요. 호흡은 박자에 맞출 게 아니라 멈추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무릎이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 센티미터를 계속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열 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마지막. 천천히 무릎을 낮춰주시고 다시 스트레칭. 어깨에 약간 힘이 들어가면서 근육이 쓰이는 느낌을 느꼈을 거예요. 천천히 상체를 다시 들어주시고 다시 위치를 조정해줍니다. 손목이 아프진 않은지, 허리에 힘이 들어가진 않는지. 자, 그렇지만 이번엔 손을 약간만 앞으로 두세요. 한 뼘만 앞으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다리를 모아주세요. 자, 이 상태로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를 천장으로 최대한 쭉 밀어주세요. 이러면 어깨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아닌 으쓱하면서 몸이 반듯하게 서게 될 거예요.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미실 필요는 없어요. 자, 어깨가 구부러진 것이 아닌 으쓱 손바닥으로 앞에를 단단하게 밀어주세요. 마시면서 제자리 다시 한 번만 더. 두 다리를 쭉 펴주시고 어깨도 살짝 으쓱, 엉덩이는 천장으로, 시선은 드는 것이 아닌 아래를 봐주세요. 자, 마시면서 슥 내려놓고 한 번만 더 할게요. 쭉 시선은 바닥, 엉덩이 위에, 허벅지 힘주고 반듯하게 뻗어주시고 마시며 터치. 자, 어깨 힘 들어가시나요? 이대로 열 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숨 깊게 마시고 준비. 시작. 엉덩이 살짝 천장으로. 하나, 둘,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랑 날개죽지가 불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아홉, 마지막 하나 더 하겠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시고 가볍게 스트레칭. 이때는 어깨랑 허리, 머리의 긴장을 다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원위치. 이번엔 다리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조금만 더 가져와 주시고 아까랑 똑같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때 왼다리를 천천히 들어서 그대로 뒤로 쭉 뻗어주시면서 양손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마시면서 왼다리를 가져오시고 하이 플랭크. 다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오른다리를 뒤로 쭉, 양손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하이 플랭크. 양쪽 다섯 번씩만 할게요. 시작!
둘, 어깨가 쫀쫀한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둘, 셋. 그래서 골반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셋, 넷, 넷. 자, 마지막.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엎드려 주세요. 고개를 돌리고 숨을 쉬며 잠깐 릴렉스. 오케이, 다시 손 원상복귀. 여기서 푸시업 한번 가겠습니다. 푸시업은 푸시업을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붙이고 푸시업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약간만 엉덩이를 올리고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자, 가슴 옆쪽에 손 그대로 엉덩이나 허벅지를 빡 주시고 숨 깊게 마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쭉. 오케이, 무릎을 붙이고 잠깐 스트레칭. 바로 이어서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준비. 숨 깊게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마지막. 오케이, 천천히 스트레치.
확실히 힘을 많이 쓰는 동작이니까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힘든 대로 재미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상체를 살짝 비스듬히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손은 바닥에 가볍게 손끝이 닿게 해주시면 되고, 이때 허리로 버티는 느낌이 아닌 단순히 몸을 반듯하게 일으켜만 주시면 됩니다. 자, 숨 쉬시고 아까 만약에 손목이 아프셨다면 이때 잠깐 풀어주시면 돼요. 시선은 사십오 도 아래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준비. 내쉬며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게 쭉 손을 들고 잠깐 스탑. 이때 손이 이쯤에서 떨어지는 게 아닌 어깨를 좀 더 위로 으쓱하면서 손을 쫙 정수리 뒤로 던져주세요. 날개뼈가 쫀쫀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마시면서 슥, 원위치, 둘. 자, 조금만 버텨보겠습니다. 만약 팔이 구부러지시는 분들 어깨 조금만 더 으쓱, 손 끝에서 끝까지 정수리 뒤로 뚫고 나간다고 생각해주세요. 손 내려주시고, 자, 마지막 하나 더 숨 깊게 마시고 준비. 시작. 그렇죠. 십 초만 버텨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상체를 들고 등을 살짝 둥그렇게 만들어서 스트레치. 이 동작을 열 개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몸 반듯하게 만들어주시고 상체를 비스듬히 세워주시고 손끝 착. 준비. 시작. 하나, 어깨 으쓱, 둘, 셋, 날개뼈 안쪽이 쫀쫀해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정수리로 던져서 십 초, 십 초 홀드 해주세요. 십, 구, 팔, 칠, 고개가 떨어지지 않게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손을 바닥에 놔주시고 내쉬며 등을 둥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이제 옆으로 누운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와, 이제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벌써 힘이 없습니다. 후. 자, 팔꿈치 바닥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무릎은 이렇게 구십 도 모양으로 접어서 놔주시면 되고요. 어깨랑 등이 무너진 자세가 아닌 팔꿈치와 이 주먹으로 바닥을 강하게 누르고 상체 이렇게 반듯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은 골반 쪽에 두셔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는지를 체크해주세요. 자, 그리고 시선으로 주먹과 무릎의 위치를 한번 보세요. 무릎이 내 팔의 중앙 정도에 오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앞으로 오지도 너무 뒤로 오지도 않게 말이죠. 자, 다시 몸 반듯하게 팔꿈치 바닥, 시선 정면, 구부러지지 않게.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준비. 내쉬며 엉덩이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쪽에 힘을 빡 주시면 돼요. 동시에 팔이 무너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자, 하나 더 남았습니다. 무릎까지 한번 쫙 열어보실까요? 그쵸? 엉덩이 쪽에 힘이 살짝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동시에 여기도 신경 써야 돼요. 천천히 다운. 저도 방금 살짝 무너졌어요. 자, 이대로 열 개만 해볼게요. 뒤꿈치는 붙어 있어야 됩니다. 무릎 붙어 있어야 됩니다. 주먹과 팔꿈치 붙어서 바닥을 단단하게 밀어주세요. 열 개. 준비. 시작. 엉덩이, 복부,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골반 앞으로 쭉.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멈추지 않고 천천히 내려와서 상체를 일으켜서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후. 자, 엉덩이 옆쪽 느낌 오실 거고 어깨 쪽도 느낌 오실 거예요. 단 열 번을 하신 동안 어깨가 아프시다면은 여덟 개, 여섯 개로 줄여도 괜찮습니다. 다리 구십 도, 주먹과 팔꿈치 바닥 눌러주시고 손, 골반.
자, 준비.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먼저 골반 앞으로 쭉 밀어주셔서 엉덩이에 힘을 주신 다음에 무릎을 약간 열어보세요. 자, 왼쪽 엉덩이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보시고 바로 다운. 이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숨 깊게 마시고 뒤꿈치, 무릎, 팔꿈치, 주먹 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를 꺾는 것이 아닌 몸을 일자로 앞으로 붙여버리세요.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마지막. 오케이. 자, 천천히 상체 일으켜주시고, 자, 심호흡 한번 하겠습니다. 앉아서 눈을 가볍게 감고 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그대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이 점점 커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내쉬며 더 천장으로 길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코로 숨을 천천히 마시면서 점점 정수리가 천장에 꽂히는 느낌 내쉬며 계속 천장을 향해 정수리가 길어진다 생각해보세요. 마지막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내쉬고 오케이, 몸의 힘을 풀어주시고 눈을 천천히 떠주세요. 네, 중급자 운동 어떠셨나요? 저는 하는 도중에 어깨가 엄청 아팠어요. 어깨가 아픈 거는 근육이 쓰여서 아픈 느낌이 있고요. 신경이 찌릿찌릿 누르는 느낌이거나 아니면 어깨가 너무 뒤틀린 이런 안 좋은 느낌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스형이었습니다.